와우. 디테일 보소. 아웃도어의 시그니처.
오, 좋아.
어, 좋아 좋아.
오, 좋아, 좋아.
복현아, 옷 입자.
한 번 더 줘야 돼.
이렇게지.
그러니까 한번 다 이렇게 하고, 응, 자.
조금만.
옳지.
그리고 휴지 같은 거 축축한 거 닦아줘.
아이고 잘 입어. 이쪽도. 잠깐만 복현아. 이야, 멋있다 야.
자, 이거를 이제 요, 요 구멍, 큰 구멍에 이렇게 일단 걸쳐놓고.
너무 올라갔네 목이. 응. 옳지. 아이고 잘했네. 됐어. 아이고 예쁘다. 야, 이거 옷이 헐랑하다 이.
하나가네. 괜찮네. 모자.
모자. 잠깐만, 모자가 어디가 앞이? 이게 앞이지.
뭐 상관은 없어. 이렇게. 요, 요 오라락 이렇게 앞이, 앞면이 예.
옳지. 잘 쓰네 모자 복현이. 어머, 너무 귀여워.
밑에, 밑에
너무 귀여워.
자, 이렇게.
너무 귀여워.
됐고,
너무 좋아했나?
뭔가에
됐다.
하고 이걸 붙이면 되지.
이게 복현이 살짝 안 맞다.
최대한 이쪽에.
음.
이게 복현이 두상이랑 좀 다른가 봐. 이렇게 해야 돼.
이쪽보다 이거가 낫잖아.
음.
눈 가리지 이렇게 하면.
붙입니다.
음.
여기.
근데 응.
왜?
어때?
뭐 테이프로
아이돌 같기도 하고, 약간.
아, 이걸로 돼.
<laughs>
한번 뗀 거는 약하지 않나?
맞지?
아니야, 어머니 돼, 돼.
약간 그,
되나?
어.
그, 아이, 요새 그 첫, 이름 누구지?
그 누구지? 참만 나와.
첫 만남
귀엽다.
맞죠?
투어스? 투어스가 약간.
투어스, 투어스 스타일.
됐다. 붙였다.
됐나?
어.
빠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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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삐.
자꾸 자꾸.
이게
나 아빠 화장품
어, 그래, 가거라.
됐다.
좀 쓸게.
어.
복현 점프! 옳지!
옳지.
귀가 쏙 이렇게 나와야 귀여운데. 간식 먹자.
엄마한테 갔다 와봐.
엄마한테 갔다 와봐.
복현아, 엄마한테 던져주면 간다.
아이고. 아? 뭐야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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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모자도 저리 쓰고 있네. 어?
이거지, 이거지.
저 만남은 너무 어려워.
어려워.
계획대로 되는 게 없었어.
아싸싸.
꼭 안 붙었나?
<laughs> 싫대 싫대 싫대.
음. 이게 시원해 보이신다. 디테일이 옷이.
모자 쓰셔야 돼요. 자외선이 너무 많아서 모자 쓰셔야 됩니다. 그리고 약간 아니면 요렇게
어, 이것도 좋은데?
바람처럼
바람처럼 스쳐가는
소라게 소라게. <laughs> 귀여워. 아니면 이렇게 약간 눌러 써볼까 이렇게.
난 너를 보며 티라미수 케이크, 티라미수 케이크, 티라미수 케이크.
아, 이렇게 해줄게. 복현이 앉으세요. 앉아. 옳지. 저기 밑에 있는데.
저기 있는데.
저기 있는데 복현아. 저기 있는데.
네.
옳지. 약간 서커스 하는 애 같지 않아? <laughs> 서커스 메인 단장.
오.
오.
<laughs> 약간 사람 옷 입은 것 같기도 하고.
간식이야. 짹짹이야. 뭐 할 거야? 아, 간식이지. 아이고.
우리 복현이도 스트리트 출신이라서.
와, 맹수다.
우와.
아저씨, 등산 가세요? 와.
저기 또 달려 있다더라 아버지가.
지금. 야.
안녕하세요.
어, 다 왔네. 어, 어, 감기 왔나?
어, 와 이러노? 어, 신났다.
엔씨블루.
야, 이 더운데 왜 옷을 입혀놨노? 좀 런닝 입은 그거 올리지 마라 좀 제발하고. 아, 진짜. 아버지 나.
아니 귀가 어디 갔어 이거? <laughs> 귀가 분명히 있었는데.
더운데 말라 자꾸 저거 하노.